오늘은 단재강세 4479년 배달 4355년 양력 1월 8일 음력 섣달 초엿새, 이 시간은 1월 첫째 주 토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복과 장수함과 귀함은 한배검께 속해 있다 라는 말씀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또한 우리가 하느님께서 주신 것을 받들어서 선택하게 하시고 그 선택의 결과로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주관해 주십니다. 마치 매트릭스에서 모피어스가 네오에게 빨간 약과 파란 약을 제시하는 것처럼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하여 선택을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그 상황 속에서 착함을 선택할 것인가 악함을 선택할 것인가에 기로에 놓이고 우리는 그 순간 착함이나 악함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것에 대한 결과로 인해서 그 다음에 세계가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착함을 선택하게 되면 우리에게 펼쳐지는 세계는 복된 세계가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악함을 선택하게 되면 우리가 만나는 세계는 재앙의 세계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철저하게 주관하시고 우리는 오직 그 속에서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난 말씀을 통하여 나에게 다가오는 것은 복이나 재앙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선택한 것에 대한 결과가 복과 재앙으로 달라지는 것이죠. 내가 들어가는 세계가 내가 선택한 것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만나는 일은 내가 들어가는 세계가 아닙니다. 내가 들어가는 세계는 내가 선택한 것에 대한 결과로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만나든 어떤 일을 만나든 그 사람과 그 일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것에 대한 결과로 내가 만났던 사람이 복으로 바뀔 수도 있고 재앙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또 내가 만났던 일이 복으로 바뀔 수도 있고 재앙으로 바뀔 수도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지난 과거를 돌이켜 생각하며 후회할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그렇게 하지 말걸. 왜 그렇게 했을까? 만일 내가 그 과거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내가 이렇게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기회를 주십니다. 단지 상황도 달라지고 사람도 달라지지만 나는 변함이 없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기회는 똑같이 주어지지만 단지 내가 보는 그 세계의 색깔이 다를 뿐이지요.
그것이 달라지기 때문에 나는 다른 세계에 와 있는 줄 압니다. 다른 일을 만나는 줄 알죠. 그렇지만 내가 과거에 후회했던 그 일을 나는 또다시 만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이 젊은 시절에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하여 나이가 들고 나서 내가 만일 젊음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내가 그 시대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나는 다른 선택을 했을 것이다 라고 후회를 합니다. 그러나 이미 시간은 다 지나갔고 이제 나는 나이가 들어 늙었으니 어찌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는 어찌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선택하는 것은 항상 착함이나 악함이지요. 내가 과거에 잘못 선택한 것에 대하여 후회한다면 지금 하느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받아서 힘써 돌이켜서 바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현재의 삶을 통하여 바르게 볼 줄 알아야 되죠. 내가 지금 현재 나는 무엇을 선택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착한 길을 선택하고 있는가? 악한 길을 선택하고 있는가? 우리는 때로 어떤 일이나 사람에 대한 쓰임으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복과 장수함과 귀함을 얻은 자를 대하게 되면 우리는 그 상대를 복으로 대하게 됩니다. 착함으로 대하게 되죠. 그 사람에게 복된 존재가 됩니다. 그러나 재앙과 일찍 죽음과 천함을 만난 자를 상대하게 되면 우리는 그 자에게 재앙의 존재로 상대하게 됩니다. 그렇게 상대에 따라서 내가 쓰여지는 것이 달라지죠. 그렇게 되었을 때 우리가 나에게 다가온 문제를 가지고 힘써 돌이켜 착함으로 돌이키고 맑음으로 돌이키고 후함으로 돌이키게 되면 내가 선택하여 나간 것에 대한 결과로 내 삶이 바뀌는 것입니다. 지난 수많은 삶을 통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선택을 해서 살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삶을 만나게 되지요. 그렇게 지난 수많은 과정을 통해서 선택하게 되고 오늘날의 삶을 만나게 되면서 우리는 지난 과거에 대한 결과로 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과거에 악함을 선택했다면 나는 재앙의 삶을 만나게 됐을 것이고, 내가 과거에 착함을 선택했다면 복의 삶을 만나게 됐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삶이 힘들었을 때, 또는 누군가가 악함을 가지고 나를 상대하며 내가 그것 때문에 힘들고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쓰여지는 그대로 악한 자에게 악으로 상대하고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원망하고 한탄하며 그것 때문에 괴로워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만나는 그 문제를 전화위복의 계기로 만들 것인가? 우리는 항상 전화위복의 계기를 만나게 됩니다. 전화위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나게 되지요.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내가 지난 과거에 저지른 악함을 탕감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만나서 내가 힘써 돌이켜 착함으로 내가 만나는 문제를 돌려놓게 된다면 내가 과거에 저질렀던 그 악함에 대한 결과를 재앙에서 복으로 바꾸어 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면 그 문제를 어찌할 수 없다고 여깁니다. 나에게 악함으로 다가오는 자를 만나게 되면 그것은 내가 어찌할 수 없다고 여기죠. 그래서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는 상대를 대하면서 내가 왜 이 꼴을 당하나, 그래서 거칠고 사나워짐이 악해집니다. 그것을 내가 변화되고 발전하는 기회로 삼지 못합니다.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악한 일을 만났을 때 나는 겪어야 합니다. 힘든 삶을 겪어야 되죠. 감당해내야 됩니다. 그 힘든 삶을 겪고 악하고 사나운 자를 만나서 겪고 그렇게 할 때마다 우리는 그것을 원망하고 한탄하며 그 상대를 미워하고 저주하게 됩니다. 누구든지 그렇게 하게 되죠. 그러나 그것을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는 자, 새로운 삶의 발판으로 삼는 자는 거기서 힘써 돌이킵니다. 그래서 어려움에 처하고 난관에 부딪혔을 때 그것을 기회로 잡는 자가 성공하는 것입니다. 악한 자를 만났을 때 그 악한 자를 만나서 오히려 나의 악함을 돌이켜 하느님께 빌며 착한 선택을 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한배금을 모시고 한배금께 간절하게 한배금의 덕을 구하는 자는 그 삶을 전환의 계기로 만들고 전화위복의 절호의 찬스로 만드는 사람입니다. 실패 속에서 성공의 길을 찾아내는 지혜로운 사람이죠. 그러나 우리는 악한 자를 만나면 결코 그렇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악한 자를 만났을 때 그 속에서 아, 내가 이것을 전화위복의 계기로 만들어야 되겠구나. 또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났을 때 아, 이것이 내 삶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게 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하기가 참 어렵지요. 그래서 항상 한배금을 모시고 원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늘 한배금을 모시고 원도했을 때 우리가 악한 자를 만난다거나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났을 때 그것을 전화위복의 계기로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악하고 힘든 일을 만날 때 바로 악해집니다. 바로 원망하게 되고 피해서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이고, 저 인간을 내가 만나지 말아야 되는데, 내 인생에서 저런 인간을 빼버려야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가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발판이 되게 만든다는 생각은 꿈에도 하지 못하지요. 한배금을 모시지 않고서는 그 지혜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배금을 모셔야 되는 것이죠. 한배금을 모시고 끊임없이 한배금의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구한 자, 그 자는 끊임없이 자신의 악함을 돌이키고 자신의 망령된 생각을 돌이키고 자신의 정성 없음을 돌이켜서 자신을 끊임없이 바로잡으려고 했을 때 그 사람은 하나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구한 덕분에 악한 자를 만나도 그것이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발판을 만들어버리고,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도 그것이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성공할 수 있는 계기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니 우리가 한배금을 모시는 것이 이번 주 말씀처럼 복과 장수함과 귀함이 한배금께 속해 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배금을 모시는 것이 바로 그러한 힘을 발휘하게 하지요. 어떤 일이든 나에게 다가와서 내가 그것을 선택하기 전에는 복도 아니고 재앙도 아니라는 그 말씀은 바로 그러한 뜻입니다. 내가 어려움을 만났을 때 내가 그것을 받아서 어떻게 돌려내느냐, 어떻게 바꾸어 나가느냐, 그것에 따라서 복과 재앙이 갈리는 것이죠. 물론 나에게 다가오는 일이 쉽고 편한 일과 힘들고 어려운 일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복이라고 생각하고 재앙이라고 생각하죠. 나에게 다가왔을 때 쉽고 편한 일은 나에게 복이다. 나에게 다가왔을 때 힘들고 어려운 일은 재앙이다. 또 사람이 나에게 다가올 때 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면, 아, 이 사람은 나를 악으로 대하는 사람이구나. 나에게 재앙이구나. 또 그 사람이 나를 쉽고 편하게 해주면, 아, 이 사람은 나를 착하게 대하는구나. 이 사람은 나에게 복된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어리석은 착각이라는 것이죠. 나를 편안하게 해준다고 해서 그것이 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를 쉽고 편하게 해준다고 해서 그것이 복은 아니라는 것이죠. 복은 그 상대가 사람이든 어떤 일이든 그것이 쉽고 편하든 힘들고 어렵든 내가 그것을 받아서 어떻게 바꾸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죠. 예를 들면 우리가 어려운 공부를 했습니다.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공부를 해서 이를 악물고 그 공부를 성취해서 그 공부를 통해서 어려운 시험을 합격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그 어려운 공부를 하는 것이 나에게 재앙일까요? 그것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나에게 재앙일까요? 내가 그 힘들고 어려운 것을 만나서 그 힘들고 어려운 것을 통해서 얻어내는 것은 나에게 복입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정성 들여서 얻어내는 그 결과는 복이죠. 그러나 만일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내가 힘써서 정성 들여서 극복해 나가지 않고 성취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나에게 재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일을 나에게 주어도 내가 그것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정성 들이고 노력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나에게 재앙일 수밖에 없습니다. 한배검께서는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한배검께서 우리에게는 그런 삶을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한배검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 하느님이신 한배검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을 쉽고 편한 것을 복이라고 여기고 어렵고 힘드는 것을 재앙이라고 여기는 이 어리석은 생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것이 쉽고 편하든 어렵고 힘들든 내가 그것을 받아들여서 어떻게 바꾸느냐에 따라서 복이 되기도 하고 재앙이 되기도 하지요. 오히려 쉽고 편한 것을 바꾸면 작은 복이 되고 작은 재앙이 되겠죠. 그러나 어렵고 힘드는 일을 받아서 힘써 들이켜서 바꾼다면 좀 더 큰 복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아, 이것은 재앙이야. 쉽고 편하다고 해서 아, 이것이 복이야. 그렇게 생각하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쉽고 편하게 로또를 내가 1,000원 주고 로또 복권 하나 샀는데 수십억이 당첨됐습니다. 아, 그것이 복이다. 그래서 복권이라고 하죠. 그것은 복이 아닙니다. 쉽고 편하게 얻는다고 해서 그것이 복은 아니죠. 또 내가 사업을 하다가 사업을 실패해서 어려움을 겪게 됐습니다. 아, 이것이 재앙이구나. 내가 어려움을 겪는다고 해서 그것이 재앙은 아닙니다. 그 상황을 잘 받아들이고 계속 악함을 돌이키고 착함으로 나아가면서 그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게 되면 그 사람은 새로운 길을 열어나가는 좋은 계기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공할 수 있는 발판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성공한 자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쉽고 편하게 나아가다가 어려움을 한 번만 겪으면 그 사람의 삶, 그 사람이 하던 일은 더 이상 이겨낼 수 없는 어려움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감당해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로잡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항상 한배검을 모시고 나 자신을 바르게 바로잡아야 됩니다. 내가 지금 착함을 지키고 있는지 악함을 지키고 있는지, 내가 누군가를 상대했을 때 나는 내 마음을 악하게 쓰는지 내가 누군가를 상대했을 때 내 마음을 착하게 쓰는지 그것을 바르게 볼 줄 알아야 되죠. 그러니 항상 우리가 한배금을 모시고 그 지혜의 눈을 열어야 됩니다. 한배금을 모시고 열심히 원도하고 정성을 들여서 내 마음의 악함을 돌이키고 착함으로 나아가고자 하고 악함으로 떨어지려고 하는 나 자신을 똑바로 보고 그렇게 열심히 살피며 바른 길을 선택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늘 도리를 찾아서 도리를 지키고자 하고 정성 들여서 힘써서 돌이키며 항상 착한 길을 추구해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나에게 다가온 여러 가지 일들이 바뀌어서 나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나에게 다가온 삶을 함부로 여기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게 되면 하느님께서 주신 소중한 기회가 온통 재앙으로 바뀌어버리고 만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나의 삶은 하느님께서 주신 소중한 기회입니다. 그 소중한 기회를 내가 힘들고 어렵다고 재앙으로 여기고 함부로 대하게 되면 정말 내가 만드는 것이 재앙입니다. 그러나 나에게 다가온 것이 쉽고 편하든 힘들고 어렵든 하느님께서 주신 삶을 소중하게 받들고 그 삶을 복으로 바꾸기 위해서 항상 착함을 지키고 열심히 원도하고 정성 들여 나갔을 때 우리는 그 하느님께서 주신 소중한 기회를 온통 복으로 바꾸는 지혜로운 자, 복된 자가 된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 복과 장수함과 귀함은 한배금께 속해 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항상 한배금을 모시고 한배금의 덕과 지혜와 힘을 구했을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삶, 모든 일들을 재앙이 아니라 복으로 바꾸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